안녕하세요, 꽁짜입니다. 이 탄 이십이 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과거 완료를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저희가 지금까지 현재 완료를 배웠잖아요. 현재 완료는 언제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현재 속 과거에서 발생하는 일을 표현할 때 현재 완료를 사용하죠. 그러면 과거 완료는 언제 사용할까요? 쉽죠? 과거 속 과거에서 발생한 일을 표현할 때 과거 완료를 사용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자, 현재 속 과거와 현재 속 미래를 딱 구분 지어지는 기준 시간, 기준 시점이 있어요. 그게 언제죠? 바로 지금이죠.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지금을 기준으로 이전은 현재 속 과거, 이후는 현재 속 미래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과거에도 과거 속 과거와 과거 속 미래가 있는데 과-, 이 과거 속 과거와 과거 속 미래를 구분 짓는 기준 시점은 언제일까요? 그렇죠? 제가 말하려고 하는 과거에 대한 어떤 일이 있을 거예요. 제가 어제 오후 세 시쯤에 병원에 갔다 친구를 만났거든요. 그러면 어제 제 이 사건을 기준으로 어제 속 과거, 그러니까 과거 속 과거는 어제 오후 세 시 이전은 다 과거 속 과거가 되는 거고, 어제 세 시 이후는 과거 속 미래가 되는 거예요. 밤 열두 시까지, 어젯밤 열두 시까지. 그래서 제가 어제 친구를 만났던 그 때를 기준으로 과거 속 과거와 과거 속 미래가 나눠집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 병원에 갔던 친구를 만났는데 이 친구가 병원에 온 이유는요, 어제 오전에 글쎄 사고를 당했던 거예요. 그래서 치료받으러 왔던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어제 친구를 만났던 그 시간, 그때를 기준으로 그 이전에 발생한 그 어제 오전 일은 과거로 표현하지 않고요, 과거 완료로 표현해야 합니다. 자, 현재 완료는 저희가 have를 사용했죠. 또는 has. 그런데 과거 완료는 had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제 친구가 어제 오전에 사고를 당했다라는 표현을 할 때는 he had had an accident 이렇게 표현해 주셔야만 돼요. 근데요, 이 친구가 어제 오전에 사고가 난 게 아니라 엊그저께 사고가 났어요. 자, 오늘이 현재고 어제가 과거였어요. 원래는 오늘을 기준으로 할 때는 어제도 과거고 엊그제도 과거인데 지금 얘기 시점이 과거 어제로 넘어갔죠. 그러면 어제는 과거고요. 어제 이전에 일어났던 일은 문법상으로 대과거라고 합니다. 오늘 현재, 어제 과거였는데 어제 이후도 다 과거였는데 오늘을 기준으로, 어제를 기준으로 말할 때는 어제는 과거지만 그 이전 과거를 대과거라고 해요. 그래서 어제 속, 어제 과거 속 과거에 일어난 일은 과거 완료로 표현했고 대과거에서 일어난 일은 대과거 표현으로 써주셔야만 합니다. 당연히 어제가 과거니까 과거 이후에 오늘부터 내일까지는 과거 시점에서는 다 미래가 되는 거예요.
과거, 미래, 그리고 대과거 이 세 개의 시제가 있는 거죠. 말씀드렸어요. 이 친구가 어제 오전에 사고가 난 게 아니고 그럼 엊그저께 대과거 때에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표현 방법이 없어요. 따로 영어에서는 표현 방법이 없고 이때도 그냥 과거 완료로 표현해 줍니다. 심플해졌죠? 표현상으로는. 그래서 과거 속 과거도 과거 완료, 대과거에 일어난 일도 과거 완료로 표현해요. 그럼 이제 영어에서는 이게 현재 완료인지 과거인지 구분하는 기준이 필요했는데 과거를 기준으로 말할 때는 다 대과거로 표현하기 때문에 상황상 이게 과거 속 과거의 일인지 대과거의 일인지 구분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대과거는 단독 문장으로 사용되지 않고 과거 문장이 있고 그 과거 대비 더 과거임을 표현해 줄 때만 사용돼요. 그래서 과거 문장과 대과거 문장이 둘이 공통으로 같이 있을 때만 사용되어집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사실 지난주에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 주말에 생일 파티를 열었어요. 근데 제 친구 중에 재석이가 사실 주말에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오전에 잠깐 와서 얼굴만 비추고 갔어요. 오후에 호동이가 와서 저랑 같이 점심을 먹고 집에 갔고요. 자, 이런 상황을 전제로 호동이가 왔을 때는 재석이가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죠. 그 시간대에 재석이는 없었어요. 그래서 when 호동 came to the party, 재석이는 없었어요. 재석 wasn't there. 재석 wasn't at the party. 그럼 재석이는 어떻게 된 거예요? 재석이는 그 전에 이미 집에 갔죠. 그럼 어떻게 해요? 호동이가 오기 전 일이기 때문에 그게 과거 속 과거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어제 일이니까. 그래서 he had gone 또는 he had gone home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해 주셔야 돼요. 앞에 과거 속 과거 얘기가 있었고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일 또는 과거 속 과거에 일어난 일을 표현하기 때문에 과거 완료를 표현해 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When 호동 came to the party, 재석 wasn't there. He had gone. 이렇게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왜 he had gone인지 이해가시죠? 재석이는 오전에 이미 갔기 때문에 그래요. 호동이는 오후에 왔고 이게 과거 속 과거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를 쓴 거예요. 어제를 과거로 봤기 때문에. 근데 제가요 꽁짜유 쌤도 파티에 초대를 했거든요. 근데 꽁짜유 쌤은 파티에 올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아내랑 이미 약속을 했더라고요. 자, 제가 꽁쌤을 파티에 초대했었어요. I invited 꽁쌤 to the party. 근데 그는 올 수가 없었어요. But he couldn't come. 왜요? 그는 파티에 내가 초대하기 전에 이미, 그 전에 이미 아내랑 약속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는 아내랑 이미 약속을 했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He had already made plans with his wife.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됩니다. 자, 이때는 현재 속, 아, 과거 속 과거인지 대과거인지 몰라요. 시점을 제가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과거 속 과거나 그 더 먼 대과거나 다 과거 완료로 표현하기 때문에 그냥 하나로 표현하면 돼요. 제가 퇴근하면서요, 아내한테 톡을 보냈어요. 뭐 하고 있어? 그랬더니 저녁 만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에 왔을 때는 아내가 저녁을 다 만들어 놓은 상태였어요. 이미 끝났죠. 그래서 제가 퇴근해서 집에 왔을 때 아내가 저녁을 이미 해놨더라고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자, 어느 게 먼저예요? 제가 퇴근했을 때를 기준으로 밥은 이미 다 되어 있던 거예요. When I came back home from work, my wife had made dinner. 이렇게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My wife had made dinner. 왜요? 내가 왔을 때보다 더 일찍 저녁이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친구 생일 파티가 있었는데요. 제가 좀 가는데 늦었어요. 가보니까 이미 파티가 시작했더라고요. 자, 파티에 있어서 갔는데 제가 거기 도착했을 때는 이미 파티가 시작해진 상태였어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I went to the party and I was late. 파티에 갔는데 내가 늦었어. 파티가 이미 시작했었어. 파티가 이미 시작했더라고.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The party had already begun. 이렇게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had를 사용했어요. 왜요? 내가 거기에 갔을 때보다 이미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이미 벌써 파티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제가 작년에 제주도를 갔었는데 사실 제가 거기 제주도는 처음 가봤었거든요. 제가 그전에는 제주도를 가본 적이 없어요. 제가 제주도에 갔었는데 작년에 거기 간 건 제가 처음이었고요. 그 전에 제가 제주도에 가본 일이 없어요. 자, 그 전에 제가 그 전에는 제주도에 갔을 때 그 이전에는 가본 일이 없다는 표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I went to Jeju Island and it was my first time there. 그 전에는 거기 가본 적이 없어요. I had never been to Jeju Island before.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이해가 감이 좀 오시나요? 거기 가보지 않은 사실은 제주도 가기 전에 일이니까. 자, 과거 완료는 심플하게 과거의 어떤 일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을 표현할 때, 그게 과거 속 과거든 대과거든 과거 완료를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과거 완료는요, 과거보다 더 일찍 일어난 일을 굳이 표현해 줘야 될 때 과거 완료를 쓰는데, 과거 완료를 쓰지 않고도 그냥 문맥상 상황상 뻔히 과거에 일어난 일, 그 전에 일어난 일이 뻔히 보일 때는 그냥 과거형으로 퉁쳐서 얘기해 줘도 돼요. 보세요. I got up late. I missed the bus. 이 두 가지 문장이 있습니다. 이건 뭐 딱 봐도 아, 내가 늦게 일어났고 내가 버스를 놓친 거는 내가 늦게 일어난 다음 일이구나 라고 누구나 추측할 수 있어요. 그죠? 이럴 때는 굳이 뭐 사건 발생의 선후 관계를 과거, 과거 완료로 구분해서 표현해 주지 않아도 돼요. 특별히 이 사이에 and를 넣어서 I got up late and I missed the bus. 자, and는 주로 and 앞이 먼저 일어나니 and 다음이 다음에 일어난 일을 표현하기 때문에 그래요. I got up late, so I missed the bus. 이렇게 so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늦게 일어났다. 그래서 버스를 놓쳤다. 자연스럽게 굳이 뭐 과거 완료를 표현하지 않아도 아, 얘가 먼저 일어나니 얘가 나중에 일어나니를 알 수가 있잖아요. I got up late before I missed the bus. Before는 더 확실하죠. 내가 버스를 놓치기 전에 나는 늦게 일어났다. 어떤 일이 먼저 일어났고 어떤 일이 늦게 일어나는지 before는 더 명확하게 알려줄 수 있어요. 이렇게 and, so, before 같은 요 접속사라고 하는데 이런 말을 쓸 때는 굳이 과거 완료로 사용해서 아, 이게 더 먼저 일어난 일이에요 라고 표현해 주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나는 늦게 일어나서 버스를 놓쳤다라는 말을 나는 늦게 일어났기 때문에 버스를 놓쳤어요 라는 말로 바꾸고 싶어요. 내가 늦게 일어났기 때문에 내가 버스를 놓쳤다. I missed the bus because I got up late. 우리나라 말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물론 I missed the bus와 I got up late 이 문장만 보면 충분히 어느 게 먼저고 나중인지 아는데 문제는 because에 있어요. Because라는 단어는 왜냐하면 때문에라는 뜻이잖아요. 얘만 가지고는 어떤 일이 먼저 일어났는지 나중에 일어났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표현하려면 I missed the bus because I had gotten up late 이렇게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I missed the bus because I got up late 하면 문법상으로는 내가 늦게 일어난 것과 버스를 놓친 것이 같은 시간대에 일어난 일로 해석이 되어집니다. 문법상으로는 물론 뭐 말할 때 상황상에 이거 뭐 이렇게 말해도 다 알아듣지만 문법적으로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가려면 I missed the bus because I had gotten up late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내가 보기 전에 나 그 영화 이미 봤다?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내가 그 보기 전에 나 그 영화 봤어. I saw the movie before you saw it. 자, before를 사용했기 때문에 선후 관계, 사건 발생의 선후 관계가 명확해서 굳이 과거 완료 안 써줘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거를 네가 그거 봤을 때 나는 그 영화 벌써 봤어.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네가 그거 봤을 때 나는 이미 그 영화 봤어. When you saw it. 네가 그거 봤을 때. 아니면 네가 그 영화 봤을 때 when you saw the movie. 나 이미 그건 봤어.
I had already seen it. 이렇게 써주셔야만 합니다. When도 마찬가지로 내가 그 영화를 봤을 때, 이거 내가 그 영화를 봤을 때만 가지고는 내가 그 영화를 봤어 라는 말과 사건의 전후 관계를 명확히 표현해 주지 못해요. 그래서 when을 사용할 때도 과거 완료를 써주셔야만 합니다. 과거 완료를 사용해서 사건의 전후 관계를 명확히 해주셔야 돼요. When you saw the movie, I had already seen the movie. When you saw the movie, I had already seen it. 또는 I had already seen the movie when you saw it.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제 친구가요, 여기 오다가 사고 난 걸 봤어요. 그리고 와서 저한테 그 얘기를 해줬죠. He saw the accident and he told me about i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본 것과 말해준 것 차이, 시간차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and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냥 과거형으로만 써줬어요. 그런데 이렇게 말을 바꿀 수가 있죠. 걔가 그 사고를 목격했다고 나한테 말해줬어. 걔가 그 사고를 봤다고, 목격했다고 나한테 말해줬어. 예요. 그러면 이때는 사건 전후의 관계를 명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구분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사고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나한테 얘기를 해준 거기 때문에 he told me, 걔가 나한테 얘기해 줬어. That he had seen the accident. 이렇게 구분해 줄 필요가 있어요. 시제 구분, 대과거와 과거의 구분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요, 군대에서 만났던 친구를 어제 만났어요. 이런 말 하고 싶어요. 저 어제요, 군대에서 만났던 친구를 만났어요. 동기생을 만난 거죠. 어떻게 할까요? 내가 어제 친구를 만났는데 걔는 군대에서 만났던 애예요. I met a friend yesterday who I had met in the army. 자, 군대에서 만났던 친구. 근데 군대에서 만났던 것이 어제 만났던 것보다 일찍 일어난 일이니까 이렇게 표현해 준 거예요. 관계사도 역시 시간 전후 관계가 표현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일어난 일과 나중에 일어난 일을 이렇게 과거 완료와 과거를 써서 구분해 줄 필요가 있다는 거. 그럼 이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내가 일어났을 때 나 배고팠어. 내가 일어났더니 배가 고프더라고. 어떻게 표현할까요? I was hungry 또는 I felt hungry when I got up. 이렇게 표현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똑같이 과거를 썼어요. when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왜요? 내가 일어났던 시간과 배가 고픔을 느꼈던 시간대가 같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과거 과거를 쓰면 when을 썼을 때 다 같은 시간대에 일어난 일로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집에 왔을 때 아내가 집에 없더라고. 자, 내가 집에 왔을 때 아내가 없었어요. 같은 시간대죠. When I came back home, my wife wasn't at home. 같은 시간대니까. 내가 내 와이프에게요. 제가 제 와이프한테 결혼해달라고 요청했을 때 그녀가 허락해줬어요. 그녀가 yes 해줬어요.
When I asked my wife to marry me, she said yes. 자, 그녀가 yes라고 말한 것과 내가 그녀에게 요청한 것, 결혼해달라고 요청한 것이 거의 같은 시간대여서 둘 다 과거형을 썼습니다. 자, 이렇게 동시에 발생한 일은 when을 쓰더라도 because를 쓰더라도 다 과거형을 써주시면 돼요. 근데 시간차가 명확하게 있다 할 때는 명확하게 과거와 과거 완료로 구분해 줘야 된다는 것. 자, 이렇게 과거 완료에 대해서 어, 설명해 드렸고요. 이걸 마지막으로 아마 완료 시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제가 설명드렸다고 생각하고요. 더 이상 뭐 완료 시제에 대해서는 언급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혹시 궁금한 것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꼭 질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